예, 안녕하세요. 인성모터스입니다. 오늘 차량은 봉고3, 연식이 2010년식입니다. 2010년식이고 키로수가 13만 정도 주행하셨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소음 문제로, 엔진 소음 문제로 입고하셨는데요. 요 시동을 한번 걸어갖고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소리가 들리시죠? 자, 이 부분은 일단은 엔진 쪽에 구동 벨트 쪽에, 아이고 시끄러워, 잠깐만요. 자, 엔진 쪽 구동 벨트 쪽에 뭐가 문제가 있어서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거를 한번 확인해 보고 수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 조수석 쪽에 시트를 들었고요. 일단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나죠. 자, 보십시오. 자, 저 보시면 발전기 쪽에 이렇게 쇳가루 녹이 이렇게 많이 발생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분명히 요 풀리 쪽에 뭐가 쇠가 이제 유격이 있기 때문에 쇳가루가 나오면서 그게 녹이 서는 겁니다. 자, 일단은 시끄러우니까, 자, 이거를 시동을 끄고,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뭐 앞전 영상에도 아마 있을 겁니다. 요 보시면 여기 앞에 이게 발전기입니다. 발전기, 제네레다라 하죠. 이 부분이 앞에 풀리, 이게 이제 오토 풀리입니다. 오토 풀리. 엔진 진동을 이제 벨트가 이제 엔진 진동을 좀 흡수를 하고 하는 건데, 이 부분이 아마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소리가 많이 나는 겁니다. 자, 이 부분은 따로 별도로 교체가 됩니다. 교체가 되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한 13만 킬로 동안 발전기를 한 번도 교체를 안 하셔갖고 예방 차원에서 그냥 풀리만, 요 풀리만 교체 안 하고 통째로 재생품으로 해서 교체를 할 겁니다. 풀리만 바꾸게 되면 비용은 좀 절약이 되는데요. 문제는 나중에 발전기가 또 충전이 제대로 원활하게 안 됐을 경우에는 또 이 발전기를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제 바꾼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됐으면 풀리만 이렇게 바꾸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통째로 바꿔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일단은 요거를 하기 위해서는 요 인터쿨러 호스하고 이제 배터리는 마이너스는 탈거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 밑에서 이제 뭐 호스라든가 그 다음에 뭐 파이프 뭐 이런 거 다 탈거하고, 그 다음 벨트 탈거하고, 이제 고정 볼트 두 개 탈거하고 이렇게 하면 탈거가 됩니다. 자, 일단 요거를 탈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운전석 쪽에 배터리가 있습니다. 발전기 쪽에는 상시 배터리 플러스 단자가 한 개 들어가죠. 그러니까 그거를 풀기 위해서는 마이너스를 제거를 하고 작업을 해야 되거든요. 일단은 요 10mm 갖고 이렇게 풀어서, 자, 어이구야, 잘 안 빠지죠. 이렇게, 자, 마이너스를 탈거를 하고, 자, 발전기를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터보 호스, 그리고 호스를 이렇게 탈거를 하고, 이게 자, 뒤에 브레이크 진공 펌프죠. 진공 펌프 호스를 이렇게 탈거를 하고, 자, 이것도 그거작거리니까, 자, 일단 요거를 풀어서 한쪽으로 좀 제껴 놓고요. 그 다음에 아스선이죠. 아스선 12mm 풀어내시고, 그 다음에 발전기 아까 전에 플러스 단장이 들어간다 했죠. 요 부분도 이렇게 풀어내시고, 그 다음에 잭을 빼고 풀어내시면, 자, 그리고 이게 벨트를 탈거를 해야 되는데요. 잘 보이실런가 모르겠다. 자, 이쪽에, 아우씨. 자, 이쪽에 19mm 한 게 있습니다. 요거를, 자, 이게 공구인데요. 조금 이게 좀 많이 꺾인 게 있습니다. 요 부위를 19mm. 자, 19mm죠. 요거를 이렇게 딱 이렇게 걸어 주시면, 자, 밀어주면 벨트가 느슨해지죠. 자, 일단은 벨트를 탈거를 해 보겠습니다. 자, 금방 벨트는 탈거했고요. 자, 요 부분인데요. 자, 일단은 여기 14mm 한 개하고 요 밑에 또 14mm 한 개 더 있습니다. 여기 저기 잘 안 보이십니다. 여기에 14mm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요게 진공호스죠. 요거를 빼고, 자, 일단은 먼저 밑에 쪽에 진공펌프 고하보수하고 저하보수를 탈거를 하고 마지막에 14mm 볼트 두 개 풀고 하면 빠집니다. 일단 요거 한번 빼보겠습니다. 자, 차를 띄웠고요. 요 보면 이게 발전기입니다. 자, 이쪽에 보이시죠? 14mm, 이쪽에 관통 볼트 한 개 있고, 그 다음 요거 17mm 진공펌프제 고하보수 올라가는 부분입니다. 요거하고 요 호스, 리턴 호스죠. 요거를 빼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리턴 호스를 빼야 되겠죠. 자, 플라이어로 빼고, 어우. 자, 안 빠질 때는 플라이어를 잡고 잡아주시고 옆으로 좀 비틀면 호스가 좀 움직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빼면, 자, 뺐죠. 그 다음에 요거만 풀고 차를 내려서 위에서 작업하면 됩니다. 일단 요거까지 푸는데, 자, 17mm 꽂고, 자, 이렇게 쭉, 자, 풀었고요. 자, 이 부분을 풀게 되면 오일이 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잘 풀어놓고, 자, 일단은 한번 빼보겠는데, 여기에 보면 동와셔하고 양쪽으로 동와셔가 있습니다. 그걸 잃어버리지 않게 잘 하셔갖고 볼트를 빼야 됩니다. 자, 일단 빼겠습니다. 자, 일단 뺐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안에 동와셔가 있죠. 자, 이게 동와셔가 여기 한 개 있고 저 파이프인데 한 개 더 있습니다. 근데 파이프에서는 여기는 한 개 붙어 있습니다. 뭐 굳이 안 떼셔도 될 것 같네요. 일단 요래 갖고 발전기를 분해해 보겠습니다. 자, 밑에 다 작업했고요. 위에 14mm 이거 풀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또 14mm 한 개 더 있습니다. 자, 풀어냈습니다. 풀어냈고, 그 다음에 이 부위를 이렇게, 자, 이러면 떨어지죠. 자, 이래갖고 관통 볼트를 밑에서 빼면 됩니다. 자, 일단 빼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탈거를 했습니다. 했고, 여기 보시면, 자, 일단 재생품이 도착을 했고요. 자, 이쪽 부분입니다. 자, 볼트는 이렇게 밑에서는 이렇게 해서 볼트를 빼내는 거고요. 자, 일단 이렇게 걸치 놓고, 자, 이 부분인데, 자, 보이시죠, 이거 원래는 꼼짝도 안 하죠. 근데 이 부위는 아우, 이거 마개를 안 빼보지. 자, 보이시죠, 이거. 자, 이 부위는 이렇게 저희 헛돌죠. 이렇게 양쪽으로 다 헛돌고 안에 쇳가루가 장난 아닙니다. 자, 이쪽 부위에는 보시면 뭐 유격도 없고 또 안에하고 같이 돌죠, 이렇게. 자, 보시면 자, 원래 요 부위가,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부위가 이렇게는 안 돌아가는데 반대쪽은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는 부딪히는데 반대로 돌아갑니다. 자, 일단 요 부위를 다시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조립은 다 완료되었고요. 이거 보시면 벨트하고 다 걸어 놨습니다. 자, 일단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겁나게 조용하죠. 자, 일단은 수리는 잘 된 것 같고요. 이 벨트 쪽에 이렇게 오토풀리, 발전기 쪽 오토풀리 베어링. 자, 일단은 시동을 한번 끄겠습니다. 한번 더 걸어 볼까요? 자, 일단은 이 벨트 쪽에 소음 때문에 이게 영상을 한번 찍어 봤는데요. 요즘에 뭐 이게 오토풀리 손상으로 이렇게 녹이 많이 핍니다. 피고 소리도 많이 나고, 이렇게 녹이 안 피고 또 이게 풀리가 고착이 돼 버리면 벨트가 이렇게 트는 소리가 나죠. 드르르 하는 소리가 좀 많이 납니다. 뭐 그런 부분 딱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녹이 슬어서 이게 좀 붙어 있어서 다행이지, 나중에 좀 더 타셨더라면 이게 풀리가 빠져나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이것으로 봉고3 벨트 소음 문제 발전기 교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